자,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64회차입니다. 자, FAT 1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은 7월 22일에 시행을 하였고요. 합격자 발표는 7월 29일입니다. 자, 다음 65회차 시험은 8월 19일자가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시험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실기 문제로 위주로 동영상 풀이를 진행을 하고요. 이론 및 전표에 관련된 문제는 제 블로그를 참고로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댓글에 블로그 주소랑 그 다음에 다음 문제들도 있으니까 참고를 해서 필요한 문제 꼭 보아주시고 도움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는 실무수행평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국제우산입니다. 자, 우산 등을 도소매하는 법인으로 회계 기간은 제7기입니다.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하여 수행과제를 완료하고 평가 문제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실무수행 1번은 기초정보관리의 이해로서 자, 여러분들이 기초정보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사업자 등록에 의한 회사 등록에 대한 수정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회사 등록에 대한 수정이기 때문에 거래처 등록이 아닌 회사 등록 쪽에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자 등록증이 자, 왼쪽에 존재를 하고, 자, 그러면은 자료 설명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국제우산의 사업장 주소와 담당자 메일 주소가 변경되어 사업자 등록증을 재교부받았다 입니다. 현재 지금 회사가 이전을 했고 그 다음에 메일 주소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새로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행과제는 사업자 등록증의 변경 내용을 확인하여 사업장 주소와 담당자 메일 주소를 수정하랍니다. 뭐 어렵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 회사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기초정보관리에 자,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회사는 이제 국제우산으로 나와 있고요. 이 회사의 지금 주식회사 국제우산 대표자명은 이준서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사업장 주소와 담당자 메일 주소가 바뀌었다니까 사업장 소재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충정로 7길 12입니다. 자, 충정로 2가이고요. 회사를 이전했는 게 맞네요. 그래서 충정로 7길까지는 맞으나 자, 12로 변경해 주면 되고요. 그럼 충정로 3가로 되어 있는 거를 충정로 2가로 변경해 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주소를 변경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담당자 메일 주소를 이제 변경해야 되는데, 담당자 메일 주소는 기본사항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 이제 메일 주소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사항에 대해서는 메일 주소를 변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메일 주소에 어디서 보냐면은 추가사항에서 이 메일 주소를 변경해 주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사항에 자, 클릭을 해서 자, 여기에 보시면은 담당자 이메일 주소가 존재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담당자 이메일 주소가 지금 전자세금계산서 전용 주소로 바꿔야 되니까 여기 지금 korea b365.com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메일넷이 아니고 이제 여기 이제 b36524.com으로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변경해 주시면은 두 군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첫 번째는 기본 사항에 사업장 주소가 변경되어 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추가 사항에 대하여 전자세금계산서 전용 메일 주소가 변경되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